안녕하세요. 잠깐만요. 머리 풀고 시작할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늘은 <clears throat> 오늘은 촉촉한 오늘은 촉촉한 오늘은 촉촉한 모래를 설명하겠습니다. 한번 뚜껑을 열어볼게요. 네, 이런 거는 구천구백 원이고요. 먼저 간판 같은 거 다, 다 치울게요. 잠깐만요. 네, 이제 이거를 다 치웠는데 이제 보시면 이렇게 부드러워요. 이렇게 이거를 뭉칠 수도 있고, 이제 이거 이거는 다른 모래보다 더 먹으면 안 되고요. 흘러내리지가 않아요. 음, 이거는 비누랑 같이 섞은 것 같아요. 손 씻을 때 조금 미끌미끌한데 이렇게 느낌 좋다. 처음에는 이거 샀을 때 느낌 이상했어요. 와, 진짜 처음에는 무슨 호랑이 털이 만지는 느낌인가? 그렇게 생각했어요. 네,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네, 이렇게 넣었어요. 한번 빼보도록 할 건데 이게 잘 안 빼져요. 칼로 한번 잘라볼게요. 칼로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 먼저 빼고요. 네, 칼을 준비했습니다. 얼마나 잘 잘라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칼은 주의하시길 바랄게요. 이렇게 잘 잘라도 꽤, 꽤 잘 잘라지는데? 잠깐만요, 보세요. 이렇게 뭉쳤어요. 이렇게 뭉쳤어요. 칼로 너무 잘 잘라져요. 이렇게 나올 때는 이렇게 나와요. 짱 좋네요. 이게 짱 좋네.
네. 여기서 이제 이제 동영상을 끊어야겠고 또 이런 거 또 나올 때 동영상을 또 찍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그리고요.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밑에 많이 달아주세요.